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도 돌아온 이벤트 상자입니다. 오늘 해볼 것은, 자, 이제 이벤트 당첨자 발표를 해야죠. 이벤트 당첨자 발표, 이번에 빠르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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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겠습니다. 아이러브 치킨님이 당첨되셨고요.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프로필 사진은 요렇고요. 닉네임은 아이러브 치킨. 18시간 전 수정됨. 봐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유유유. 저번에 이벤트 당첨 시도했다. 실패한 사람입니다. 제발 제가 부산에서 삼바, 어? 이거 무슨 말이지? 제발, 아, 당첨되면이라고 써야 되는데 잘못 쓴 거겠죠? 어쨌든 제가 당첨된다면 제가 부산에서 삼바춤을 추겠습니다. 탭 1391, 아, 네, 여기는 읽으면 안 될 것 같고. 네, 요런데요. 정말 축하드리고요. 이제 이메일에 이제 메시지에 온 거 이제 눌러가지고 꾹꾹꾹꾹꾹꾹꾹꾹 눌러가지고 이제 한번 받아보시길 바라고요. 네, 벌써 끝났네요. 오늘은 이제 여기까지고요. 그럼 안녕히 계세요. 바이바이.